안녕하세요. 편한 말씀당의 장일석 목사입니다. 문제가 터질 때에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기도도 하지요. 근데 염려하고 걱정하고 슬퍼하고 돌아보면은 믿음이 없어졌어요. 근데 진짜 문제는 뭐냐면 문제가 터질 때마다 너무 쉽게 나는 믿음이 무너지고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 증거는 불안해하고 초조해하고 낙심해서 절망하는 거죠. 원래 이렇게 믿음이 삶의 현장에서 무기력하게 없어지는 건가? 아니란 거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소망이 있지 않습니까? 나도 삶에서 어떤 큰 문제가 발생해도 믿음으로 이기고 싶다. 믿음으로 승리해서 하나님께 정말 나도 영광 돌리고 싶다. 할 수 있습니다. 오늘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뭐 다 알겠습니까? 제가 경험하고 아는 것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살아있는 믿음을 어떻게 가질 수 있는가? 삶의 현장에서 능력을 발휘하는 믿음 어떻게 내가 얻을 수 있는가? 첫 번째 말씀으로 충만해지는 겁니다. 구약성경에 보면요, 12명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보내잖아요. 아시잖아요. 10명은 돌아와서 낙심하면서 절망의 소리를 얘기합니다. 그 땅 들어가 보니까 그 땅에 물론 좋은 땅인데 거인이 삽니다. 우리가 들어가면 죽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스스로 메뚜기 같았습니다. 절대로 들어가지 못하면 낙심하죠. 그런데 두 명은요, 다른 얘기를 합니다. 여호수아 갈렙이죠. 우린 능히 올라가서 이길 수 있습니다. 그 땅의 거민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땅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들여보낼 것입니다. 아니, 믿음이 살아있는 거예요. 요 믿음 너무 좀 저는 부럽더라고요. 그래서 성경을 살펴보다가 무엇이 문제인지 한번 찾아봤어요. 민수기 14장 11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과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이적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멸시한 일을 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적이 믿음을 주기도 하지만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민수기 14장 21절부터 23절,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보니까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기적을 경험하고서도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돕는지 안 계신지 믿음이 없는 거 아닙니까? 시험하는 거. 10번이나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하나님 말씀 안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체험주의 신앙, 좋지요. 저도 예수님을 영적으로 만나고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체험주의 신앙에는 한계가 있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뭐냐면 하나님 만났어요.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근데 살아계신 하나님 맞아요. 그래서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인정합니다. 근데 삶의 현장에서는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은혜를 주시는지, 아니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힘과 능력으로 역사하지 연결고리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살아계셔서 알겠어요. 나와 어떤 상관이 있는 거예요? 연결고리가 없어요. 예를 들면 야고보서 2장 19절부터 20절, 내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귀신들도 하나님 살아계시니까 믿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존재에 대한 믿음. 근데 아하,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 알고자 하느냐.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이랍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으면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체험한 거 너무 괜찮고 좋아요. 근데 그것만 갖고 안 되는 거죠. 믿음이란 체험을 통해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이 내 마음에 들어와서 말씀이 살아 움직이면 그 말씀이 나를 움직이겠죠. 그게 살아있는 믿음이더라고요. 예를 들면 지난주에 저희는 한 말씀 갖고 읊조리거든요. 마태복음 7장 1절 말씀이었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거든 비판하지 말라. 이걸 계속 읊조려요. 길 가면서도 읊조리고 차 안에서 읊조리고 비판을 받지 않으면 비판하지 말라. 이걸 읊조리면서 알게 된 거는 내가 정말 비판 많이 하는 인간이었구나. 남들도 참 많이 하신다. <laughs> 그리고 비판을 하려고 하면요, 항상은 아니지만 자꾸 막아요, 이 말이. 하나님 말. 그리고 어느 순간에 이게 느껴져요. 그래, 내가 무슨 모세의 위치에 올라가지고 무슨 비판할 자격이 있는가. 예수님께서 직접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나요? 이게 예수님의 말씀이 내 가운데 확인이 되고 확신이 되고 자각이 되면요, 생각이 바뀌어요. 생각이 바뀌어야 살아있는 믿음은 내가 움직이더라고요. 정말 중요한 생각이 바뀌어야 돼. 근데 이 생각을 바꾸는 게 사람의 생각으로 생각을 바꿔도 별 소용이 없더라고요. 근데 하나님 말씀은 진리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으로 내 생각이 바뀌어지면 그게 진짜 살아있는 믿음이 되더라고요. 이거 현장에서도 바로 나타납니다. 제가 경험했다니까요. 비판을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그냥 뭐 참는 게 아니라 아니야. 비판하지 말라. 비판을 받지 않으면 비판하지 말라. 비판하지 말라고 하셨지. 그게 오는가 하면서 입이 다 무너지더라니까요. 이겁니다. 체험주의 신앙 너무 훌륭합니다. 계속 은혜를 주신 선물입니다. 받으셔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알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내 가슴에 두는 거예요. 이 말씀이 살아 움직이도록. 왜? 하나님 말씀 살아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답니다. 내 생각을 잘라서 나쁜 걸 없애고 내 생각을 살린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살아 움직이는 믿음은 말씀이 살아있는 거였어요. 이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말씀을 내가 충만해지게 하시고, 말씀으로 불타오르게 하시고, 말씀으로 뜨거워지게 하시고, 말씀으로 큰 힘을 얻게 해달라고, 말씀의 능력을 나에 달라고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어떻게 살아있는 믿음을 가질 수 있나? 두 번째는요, 기도로 나쁜 감정 몰아냅니다. 이게 문제가 터졌을 때 이게 낙심만 오는 게 아니라 정말 어두움의 생각과 어둠의 감정이 확 휩쓸고 가요. 그러니까 절망, 낙심, 근심하면서 시야가 좁아지고, 그리고 시야가 좁아지는 것뿐만 아니라 그냥 어두워져요. 그러면서 불안하고 초조하고 신기할 정도로 분노도 일어난다니까요. 화가 일어나가지고. 그래서 아무나 막 내뱉어요.
감정으로 나쁜 상태가 된 사람의 특징이 아무거나 막 내뱉는다니까요. 이스라엘 백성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민수기 13장 31절부터 33절에 보면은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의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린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자, 그러면 왜 안 좋은 감정이 확 들어왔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12명의 정탐꾼 보낸 다음에 그 땅이 좋은지 나쁜지, 그 땅이 풍성한 그런 열매를 맺게 하는 땅인지 메마른 땅인지 살펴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사실을 보고할 때는 장점과 단점 다 보고할 수 있지 않습니까? 사실이죠. 그러니까 사실 가운데는 장점과 단점 다 보고할 수 있는 거예요. 좋은 점과 나쁜 점. 그런데 이거 보다가 사실이 아닌 게 있어요. 그 땅 올라가니까 못 친다네. 그러면서 여기 이런 게 악평하여 이르되. 악평은 사실이 아니라 개인적 주관적 판단 아닙니까? 요게 개입된 거예요. 악평. 이 악평을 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이 땅이 악평을 하면서 그 다음서부터 이 사람들의 감정이 완전히 이상해지더라고요. 좀 더 읽어드리면 14장 1절부터 5절에 보면은 이렇게 악평하고서 하나님이 주신 땅이 절대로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 악평하면서 절망 가운데서 그들이 얘기한 거예요. 근데 참 놀랍습니다. 전염병같이 이 공포와 두려움이 확산돼요. 전염병같이. 그 다음에 이런 장면이 펼쳐집니다. 민수기 14장 1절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게 기뻐서 우는 게 아니라 분노에 차서 울고 슬퍼서 우는 거예요. 낙심되고 절망돼서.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모든 사람이 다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거 죽고 싶단 말이죠. 부부가 하지 말아야 될 거 우리 그만 살자. 부모님이 자식에게 하지 말아야 될 거 너 자식 아니야. 그리고 또 <laughs> 자식이 부모한테 하지 말고 왜 나를 낳았냐고 이런 거 하지 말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 중에 이스라엘 백성이 하지 말아야 할 얘기 죽었으면 좋겠다. 목사는 그만뒀으면 좋겠다. 아무 말이나 막 하는 거예요 지금. 상태가 안 좋으면요, 사람이 감정적으로 절망이 오고 분노가 막 차오르면은 그 옆에 있으면은 어려워집니다. 막 튀어나오는 말이에요. 죽었으면 좋겠다. 근데 그 다음 말씀 보면요, 여호와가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아니, 있지도 않은 일이 있는 것처럼 확신하는 거예요. 이게 진짜 무서운 겁니다. 이게 진짜 안 좋은 거예요. 사람이 나쁜 감정으로 휩싸이면요, 아니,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벗어나면 말씀이 그 심령에 없으면 그냥 아무것도 없는 빈 상태로 있는 것에 다른 게 들어와요. 이 다른 게 뭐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없으면 좋은 게 들어오겠습니까? 악평이 들어와요. 악평이. 악평만 들어오겠습니까? 이걸 기준으로 해가지고서 아무 말이나 내뱉고 있지도 않은 일이 마치 있는 것처럼 얘기하는데 그것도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를 봤더니, 아니, 그 땅에 들어가면 칼에 쓰러지게 하려고 우리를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신다는 거예요. 이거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처자들이 들어가면 죽는다는 거예요. 사로잡힌다는 겁니다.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모세 아론이 군중 앞에서 어떻게 할 수 없어서 엎드린 거예요. 항변하지 않았습니다. 항변도 못한 거예요. 공포가 이 정도 됐습니다. 근데 그때 여호수아가, 갈렙은 원래 용맹한 사람인 것 같아요. 우리가 올라가자, 이길 수 있다 얘기하는데 여호수아는 이런 얘기합니다. 다만 하나님을 거역하지 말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들여보낼 것이다. 그 땅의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 땅의 보호자는 떠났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 땅의 백성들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하지 말라. 이렇게 굉장한 믿음을 얘기합니다. 지금 모세와 아론도 군중이 무서워서 엎드렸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반응이 뭔지 아십니까? 이렇게 얘기하니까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스데반 아닙니까? 목숨 걸고 얘기한 거잖아요. 돌 맞아 죽었습니다. 아마 여기서 하나님 역사하지 않았으면 여호수아도 돌 맞아 죽었을 거예요. 순교했을 겁니다. 이 정도 감정 상태로 안 좋은 거예요. 우리가 믿음이 없어지는 것만 있는 게 아니라 믿음이 없어지면 바로 안 좋은 상태로 빠지더라고요. 어떻게 이 나쁜 감정을 잠재울 수 있을까요? 저는 목회하면서 한 가지 알게 된 게 있습니다. 말씀은 생각을 새롭게 하고 기도는 감정을 다스려서 나쁜 감정이 빠지게 하더라고요. 기도하면 이렇습니다. 기도 막 하잖아요. 그러면 어느 순간에 희미한 줄기 한 줄기 빛같이 이렇게 살짝 나에게 기쁨과 평안이 느껴져요. 그게 출발점이에요. 그때 막 풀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어느 때는 기도를 막 했는데도 아무 느낌이 없어요. 근데 끝나고 나면 마음이 가벼워지는 거예요. 그렇게 또 시작돼요. 감정이 바뀌는 거죠. 어떤 때는 막 그냥 소리를 막 냅다 지릅니다. 저는 심지어 힘들 때 강대상 밑에 기도한 데가 있거든요. 그냥 바닥이죠. 거기를 쳤어요. 이렇게 <laughs> 꽝꽝 치면서 성도님들이 깜짝 놀랐을 겁니다. 꽝꽝 치면서 하나님 막 그랬어요. 시원하더라니까요. <laughs> 죄송합니다만.
끝나고 나니까 시원한 거예요. 근데 그렇게 풀리더라니까요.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내 마음을 만져주지 않겠습니까? 사람이 만져주는 것도 감사하지만 하나님이 만져주시면 풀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속상한 게 참는다고 풀어지는 것도 아니고 시간이 지난다고 없어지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사람이 위로해준다고도 감사하죠. 근데 그게 한계가 있어요. 하나님 만져주시면 하나님의 은혜로 이게 풀리는 거예요. 진짜 성령 충만하면 싹 끝납니다. <laughs> 진짜입니다. 성령의 충만함 받으면 그냥 그날로 끝나요. 이 나쁜 감정은, 이상한 감정은. 근데 문제는 성령의 충만함은 주님이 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 편에서 성령의 충만함을 소망하는 거. 저는 이 기도 꼭 추천드립니다. 방언기도입니다. 방언기도에 대해서 별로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방언하시는 분들이 소리는 요란하지만 신앙의 모습이 그 정도 못 따라가는 것 같다. 또 방언하는 분들이 자꾸 뭐 이렇게 영적으로 실수하는 것 같다. 그럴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성경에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기도를 우리가 나쁘다고 얘기할 수 없지요. 심지어 어떤 분은 또 마귀 방언이 있다는 거예요. 방언은 좋은 겁니다. 좋은 거니까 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방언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 고린도 전서 14장 2절에 보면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말아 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방언은 사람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하는 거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니까 영으로 비밀을 말합니다. 영으로 비밀을 말하는데요. 그 영으로 비밀, 하나님의 비밀. 근데 요 영어 성경에 보면 영이 his spirit, spirit 소문자에 자기의 영이 하나님께 비밀을 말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원어를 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성령으로 하나님의 비밀을 말하니라. 성령으로 하나님의 비밀을 말하니라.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하나님의 비밀이 뭐겠습니까? 성령께서 하나님 나라의 일들, 복음의 능력들, 십자가의 삶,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이렇게 하시는데 성령이 내 영에 말한 것을 내 영이 내 입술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방언이에요. 다시 성령이 내 영에 말한 것을 내가 입술로 기도하는 것이 바로 방언입니다. 그러면 한번 보세요. 제가 요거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딱 이렇게 나눠지는 건 아니지만 영과 혼과 육이 있지 않습니까? 영은 성령이 거하시는 거. 그리고 이 혼은 또 혼을 너무 이렇게 강조하시는 분은 좀 이상한 분도 계신 것 같더라고요. 혼은 마음과 생각 아니겠습니까? 근데 방언하면 사람이 알아들을 수 없어요. 나도 못 알아듣습니다. 그러니까 방언하다 보면은요, 나는 못 알아차리는 거예요. 나는 못 알아차리는데 내 영은 지금 듣고 있지 않습니까? 듣고 있는 거 말하는 거 아니야, 내 입술로. 그럼 내 영은 좋아질 거야, 나빠질 거야? 성령이 말씀하시는 것은 내 영이 듣으니까 내 영이 굳세지지 않겠습니까? 내 영이 굳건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4장 4절에 보면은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방언은요, 자기 영혼이 굳세지는 겁니다. 방언 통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주제가 좀 벗어났는데 이왕 뭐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내 영에 대해서 성령님께서 계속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말씀하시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하나님의 비밀을 쭉 말씀드릴 때 내 마음은 못 알아차려요. 근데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말씀 묵상하다가 궁금하잖아요. 이게 무슨 뜻인지. 그러면 성령님께 물어보지 않습니까? 그럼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성령께서 말씀을 떠오르게 해주시고 해석해 주시는 분이다. 똑같습니다. 방언을 막 하는 거예요. 그럼 궁금해요, 내가. 이게 무슨 뜻인가 물어보는 거예요, 성령님이. 그러면 성령님이 알려주시는 게 방언 통변입니다. 여기까지 하여튼 나중에도 시간을 갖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방언을 하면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내가 알아듣지 못할 수 있어요. 알아듣지 못하는 게 맞는 거죠. 근데 방언하면 영이 강해지고 굳건해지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설교가 잘 안 되거나 설교가 막히면요, 방언합니다. 한 30분이고 10분이고 20분이고 하면은 마음이 뭔가 굳세져요. 그리고 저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뭔가 이렇게 올라온 느낌이 들어요. 하나님의 어떤 메시지가. 그거 갖고 설교 준비합니다. 그리고 답답할 때 방언을 합니다. 그러면요, 뭐 속이 확 시원한 거 모르겠어요. 저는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근데 뭔가 방언을 기도하면요, 내 영이 기뻐하는 게 느껴져요. 이렇게. 방언기도 적극 추천드립니다. 방언으로 기도하면요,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져서 감정이 새로워지습니다. 중심으로부터 변화되는, 중심으로부터. 그래서 방언을 어떻게 받을 수 있냐, 이게 또 문제 아니겠습니까? 방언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얘기하신 것부터 회개하셔야 돼요. 하나님 앞에. 그리고 소망하셔야 돼요. 하나님, 방언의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이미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심령 안에 성령님이 계신 겁니다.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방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방언할 때는 됐으면 큰 소리로 같이 기도할 때 또 그런 은혜들이 많이 부어지더라고요. 소망하면서. 그리고 또 도움이 될 때는 방언하시는 분들 옆에 가서 또 같이 기도할 때 듣고 입술이 이렇게 열리는 은혜가 또 있어요. 하여튼 이렇게 해서 방언을 받으시면 되는 거예요. 방언기도 아주 좋은 겁니다. 그래서 감정이 격하고 힘들 때는요, 방언할 수 있는 방언을 막 기도하시고, 방언이 아직 안 되면 통성으로 막 기도하세요. 그러면 감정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서 없어집니다. 찬송도 좋습니다. 찬송도 곡조 부르는 기도 아니겠습니까? 마지막 세 번째, 어떻게 살아있는 믿음으로 내가 나갈 것인가? 모든 길이 다 막혀도 단 하나의 길이 열려있다는 걸 아는 겁니다. 그 길로 가는 거죠. 10명의 정탐꾼이 현장에서 거인 보고서 두려워서 믿음이 다 잃어버려졌어요. 그들은 공포와 두려움 가운데 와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걸 다 전염시켰습니다. 그들에게 없는 게 있었습니다. 두 명의 여호수아 갈렙은요, 믿음이 살아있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그들의 믿음이 살아있는가? 똑같이 다 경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들도 거인 보고 그들도 공포스러운 감정이 있었겠죠. 사람인 이상. 그런데 여호수아의 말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에 들여보내 주실 것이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 떠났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대요. 그러면 지금 여호수아는 하나님 안에 있는 거죠. 그 공포스러운 상황 속에서 거인을 보면서 절망의 상황 속에서 10명의 사람들은 그 절망에 무너지고 그리고 아무런 길도 없다고 한탄했을 때 여호수아는요, 하나님과 함께 했던 거예요. 모든 문이 다 막혀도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 항상 열려 있습니다. 그 길로 간 겁니다. 아하, 이게 살아있는 믿음을 갖는 너무나 귀중한 그런 가르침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하나님 편에서 어떻게 오는 것을 기뻐하시냐면요. 저는 누가복음 15장을 이렇게 은혜를 나누면서 탕자이죠, 탕자. 거지가 돼가지고서 이제 아들이 아니라 종의 모습으로 온 그 탕자. 그 모습이 정말 귀한 모습이라고 알려주셨어요. 왜? 탕자는 자기 부인한 모습이 있습니다. 자기가 부인된 모습. 나는 아들이 아닙니다. 나는 이제 종으로 오겠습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모습이 어느 때 발휘가 되냐면요. 예수님 이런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9장 23절 25절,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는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정말 예수님을 쫓아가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와야 된다는 거예요. 첫 번째, 자기 부인, 자기 포기. 이게 안 돼서 문제 아니겠어요? 이게 안 돼서. 이게 안 되니까 문제죠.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자기 부인할 수 있을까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나를 쫓을 것이냐. 십자가는 나에게 준 사명 아니겠습니까? 무거운 사명이 될 수 있는 거죠. 그 십자가로 나를 부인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사명으로 나를 부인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목사니까 새벽에 쉬고 싶을 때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새벽 예배를 해야 되죠. 그게 <laughs> 바로 십자가 아니겠습니까? 사명. 근데 그렇게 나가면 내가 부인돼요. 내 부족했던 것들이 부인되고 내 고집들이 부인되고. 그래서 탕자처럼 돌아왔을 때 정말 귀한 모습이라는 걸 알려줬어요. 금이 향연도 감사하지만 탕자처럼 돌아온 그 모습, 자기 부인하는 모습. 그러니까 여호수아 갈렙, 특별히 여호수아가 보여주는 게 뭐냐면 현장에서 거인이 막 난무하고 굉장히 공포스러운 삶의 모습, 이 환경들이 봤을 때도 믿음을 잃지 않았던 것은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알고 그 길로 간 거예요. 그 길로 가가지고서 어떻게 승리했습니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온 겁니다. 여호수아와 12명의 사명은 뭐겠습니까? 가나안 땅 정탐하고 오는 거예요. 근데 10명은요, 뭐가 안 됐습니까? 자기 부인이 안 된 거예요. 그 공포스러운 그 거인 앞에서 우린 메뚜기 같습니다. 악평하고 이렇게 하고 싶은 게 우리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걸 부인하지 못한 거예요. 여호수아 갈렙은 그걸 부인한 겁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이 들어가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장을 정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래서 그 말씀의 십자가로, 그 사명의 십자가로 자기를 부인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기를 부정한 거죠. 그래서 승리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더라고요, 보니까. 그럼 살아있는 믿음이 되더라니까요. 오늘 그러니까 하나님께로 가셔서 정말 초라한 모습에도 하나님께로 가셔야 돼요. 가셔서 이제부터 자기를 부인하는 삶을 한번 살아봐요. 어떻게 부인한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말씀, 그걸 붙잡고서 날마다 나가는 거예요. 그게 교회 사역이면 교회 사역, 직장 사역이면 직장 사역하면은요, 날마다 나를 부인할 때 나도 모르게 현장에서 살아있는 믿음으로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이상한 눈으로 보기 시작할지 모르겠습니다. 저분은 도대체 뭔데 저렇게 믿음을 잃지 않느냐, 저렇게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느냐, 이런 얘기 나올지 모르는 거죠. 정리해보면은 우리 날마다 문제 앞에서 넘어지죠. 이제 넘어지지 말자는 얘기죠. 어떻게 살아있는 믿음을 살 수 있는가? 말씀은 내 생각을 새롭게 하는 겁니다. 말씀 충만하게 다 기도하고, 그리고 무조건 감정이 안 좋아지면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 정말 하셔야 됩니다. 부르짖으세요. 그냥 막 부르짖으세요. 막 때려보지 마시고 <laughs> 부르짖으시고 방언하시면 방언하세요. 영이 굳세집니다. 그럼 나쁜 감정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단 하나의 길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가는 길. 그 길로 가서 하나님 주신 사명을 딱 붙잡고 나를 부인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명으로, 하나님의 사역으로 나를 부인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내 인생의 반전이 시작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여기까지 보셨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마음을 새롭게 해주시려고, 정말 살아있는 믿음의 은혜를 받게 하시려고 보게 하신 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잘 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좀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생각을 바꾸게 하시고 말씀으로 충만해지게 하시며 나쁜 생각 기도로 모두 소멸되게 해주옵시고 주님께로 가서 나를 부인하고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살아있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